찬송가 이백육십일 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아멘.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몸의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은혜 받는 시간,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내 제 목소리를 듣기를 원하시는 주님, 제 목소리를 받으시고 제 기도 가운데 소원을 허락하셨사오니 그 소원 가운데 응답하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열방의 구원을 놓고 우리 간절히 주님의 거룩한 성호 세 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귀한 이 아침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간밤에 비가 내리고 여러 가지 악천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속에 주신 그 사랑의 마음을 감출 수 없어 이 새벽에 달려나왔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하소서. 문제가 자 해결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소서. 아버지, 간밤에 길을 잃은 답답함 가운데 잠을 못 이룬 자가 이 자리에 와 있습니까? 주여, 이 시간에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하여 아버지 그의 심령 가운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이 시간, 구원의 시간, 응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사 복음통일 평화통일 시켜 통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아버지의 난국을 아버지 기회의 국면으로 바꾸는 놀라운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당리당략과 사리사욕에 힘쓰는 자들이 아니요 공의와 정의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한 아버지 일꾼들로 리더들로 거듭나는 놀라운 역사가 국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또 아버지 그 말도 안 되는 그 헌장을 선포하는 그런 지자체 아버지 장들이 아니요, 또 국회의원들이 아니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옳은 것 옳은 것 그른 것 그른 것 바르게 발견할 수 있는 그 분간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교회를 이곳 가운데 세우심은 갈매동 구원과 나아가 아버지 성시화 가운데 아름답게 쓰임받으라고, 구리시 가운데 아름답게 쓰임받으라고 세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이 교회 성령의 생수가 흘러넘쳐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자들이 힘을 얻고 놀랍고 주님의 놀라운 살아계심의 증거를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을 만져주시고 통치하시고 성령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진로를 허락하, 진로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귀를 여시고 입을 여시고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말씀이 온전하게 내게 이루어짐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오늘 하루도 깨닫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교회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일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이십삼 쪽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이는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되매 그가 노를 크게 일어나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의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십삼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게 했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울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어, 사실 사건은 정말 우연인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사울의 어떤 형편과, 그러니까 사울은 사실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고 또 제비 어떤 그 제비 뽑기를 통해서 이제 왕으로 선출됐죠. 근데 이제 왕으로 선출된 데도 불구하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직도 의구심이 있는 거예요. 저 과연 저 사람이 우리가 얘기한, 흔히 말해서 그들은 모든 나라와 같이, 그러니까 그들이 본 모든 나라는 그들에게 볼 때 괜찮아 보였던 나라를 얘기합니다. 모든 나라라는 게 뭐예요? 사실 얼마 이 땅에 있다가 흥왕했다가 다시 망하는 나라잖아요. 사실 모든 나라라는 것이 그래. 모든 나라의 생명이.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어때요? 영원하잖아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지금도 계속 하나님의 나라로 그 나라가 유지되는 것을 본다고 한다면 정말 우리가 모든 나라라는 말이, 우리가 흔히 생각한 모든 나라라는 말이 우리 머릿속에 있는 나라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사람들은요, 무엇인가 생각할 때 자기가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얘기했죠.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사무엘상 팔 장 오 절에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사실 모든 나라가 왕을 세워 다스릴 때 다 좋은 것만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들의 눈에는 그게 굉장히 부러웠던 거예요. 어, 그때 그들은 일사불란하게 싸움을 했고 일사불란하게 아, 그 왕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일들 하니까 우리가 도저히 상대가 안 됐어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사실은 그들에게는 만군의 왕이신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신데 그들이 볼 때 보이지 않고 만져지고 들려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들의 삶 자체를 정말 그들이 제대로만 곱씹어 봤다고 한다면 모든 나라같이 그런 얘기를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우리도 가끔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사는 모습 보면 굉장히 부러워하죠.
아우, 나도 저 사람처럼, 나도 저렇게, 아우, 나는, 어, 왜 주일이면 나는 쉬지 못하고 맨날 교회 가야 되고, 내가 또 수요일도 예배드리고 금요일도 예배드리고 또 새벽에도 와서 예배드리고, 어, 도대체 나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별로 그 사람들에 비해서 별로 달라 보이지 않거든요. 그들의 삶, 그, 그들의 삶이 나보다 더 어쩔 때는 더 번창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사실 그 번창해 보이는 때를 우리가 봐서 그렇지, 한번 그 사람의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정확하게 관찰한다면 거기에는 번창할 때가 있고 반드시 쇠할 때가 있고 반드시 어려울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울 때는 못 봤죠. 어려울 때만 보지 않고 그 사람이 잘 될 것만 보니까 우리가 속이, 그러니까 악인의 어떤 흥왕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부러워하고 그거에 대해서 아, 나도 저 사람들처럼 예수 안 믿어도 잘 살 수 있는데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들의 나라는 시간이 지나면 끝나는 것이지만 우리가, 우리가 따라가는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아바 아버지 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그렇게 쉽게 호락호락 부침을 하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대로 지금 우리는 그 주님이 정해진 그 노선을 따라서 우리는 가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여러분 그럼 그럴 거예요. 아, 그럼 우리가 노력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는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의 길을 주셨잖아요. 어떤 길은 우리가 잘못 선택해서 사십 년을 갈 때가 있어요. 어떤 길은 우리가 잘 선택해서 한 달 만에 그 참 사십 년 갈 길을 순식간에 돌파하기도 해요. 우리에게는 그런 인성이 굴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늘 언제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때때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그 놀라운 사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형상을 닮아가는 온전함을 향해 나아가는 그 신앙의 길 가운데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어때요? 우리가 마지막에 하나님 나라에 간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죠. 사실 이 나하스에게 일어난 사건들, 지금 이거 암몬 자손에게 일어난 사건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서 이것은 일어난 사건이에요. 하나님도 사울의, 사무엘의 입장을 충분히 아셨어요. 지금 사울이 뭐하고 있어요? 밭을 갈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밭을 갈고 있었다는 건 왕으로 세움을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아직 왕정이 제대로 선 적도 없고 서지도 못한 상태에서 지금 암몬의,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 나하스라는 왕이 일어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야베스 사람에게 가서 이제 또 이렇게 시비를 붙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나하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 절에 보니까 너희, 내가 너희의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 이같이 모욕하리라. 이게 뭐예요? 이제는 이게 너무 교만이 너무 넘쳐서 배 끝까지 나왔어요. 아, 온 이스라엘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래? 니네들, 니네들이 항복한다고 그랬지? 근데 나 그걸로 만족하지 않아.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일 가운데 그래서 야베스 장로들이 아, 그러면 우리에게 이레 동안 칠 일 동안만 말미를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 지역, 이스라엘 온 지역에 사람을 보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을 보냈는데 아무도 나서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도 나서니까 여기서 보니까 삼 절 보니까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내가 너희, 우리가 완전히 항복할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전령들이 갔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는데 왜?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니까 백성에게 전했더니 백성들이 소리 높이 울었다고 돼 있어요. 왜 울었을까요? 그들은요, 과거에 이 야베스에서 그들의 어머니들을 맞이한 그런 기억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레위의 첩 사건을 통해서 거의 이 특히 베, 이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멸절할 뻔했잖아요. 그래갖고 육백 명밖에 안 남아가지고 숨어 있었을 때 그때 처음에 그들에게 시집 온 사람들, 강제로 시집 오긴 했지만 그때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야베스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그러니까 길르앗과 야베스와 이들의 관계는 어쩌면 그 깊은 우리 어머니하고 관련 혈연적인 아주 같은 같은 열두 지파라 하더라도 혈연적으로 굉장히 가까운 친근한 그런, 그러니까 야베스의 아픔은 누구의 아픔이에요? 바로 이 베냐민 지파 이 사람들의 아픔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꼭 탄식합니다. 이런 모든 연출을 누가 하셨겠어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높여 울 때 마침 바로 그때 사울이 농사를 짓다 말고 오고 있어요. 그래서 백성이 우는 걸 들으니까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좀 쓰이죠. 그래서 묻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얘기합니다. 오 절 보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야베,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지금 암몬 왕 나하스가 이렇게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 이제 항복하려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전해. 우리를 구원할 자가 누가 있겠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랬을 때 사울이 이 말을 들으면 육 절이요. 사울이 이 말을 들으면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했다고 했어요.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을 주신다는 말을 우리가 좀 가볍게 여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소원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분노라는 것도요, 어떤 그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아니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이것도 우리에게는 별로 그렇게 소용되는 감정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만지심이 있으니까 이제 분노가 일어났어요. 뿐만 아니라 그래서 한 겨리의 소, 그가 잡고 있던 소 두 마리를 갖다, 암수 원래 두 마리라 한 겨리라고 하거든요. 한 겨리. 그러니까 서로, 서로 농사를 질 때 한 마리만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두 마리를 딱 해갖고 농사를 짓는데 그 두 마리를 잘라서 열두 지파에게 보냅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여기 그러니까 칠 절의 하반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랬어요. 여호와의 두려움. 어, 소 잘라진 거 보고 뭐 이렇게 두렵게 뭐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거기서 역사하시니까 어? 잘못하면 우리가 이렇게 명할 거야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면서 모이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베섹에서 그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라. 삼십삼만 명이라는 거대한 대군이 순식간에 모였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 절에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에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가서 예 암몬의 나하스를 우리가 정, 전쟁하러 갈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냐면 구원을 받으리라 얘기하고 있어요. 그 승리를 이미 이걸 하나님께서 주어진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께서 주장하는 전쟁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야베스 사람들이 이제 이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자 야베스 사람들이 기뻐하면서 어, 이렇게 얘기해요. 내일 너희에게 십 절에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이 좋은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그래, 그럼 우리가 나갈게. 우리가 그때 가서 항복할게. 그런 거예요. 항복한다고 하니까 어때요? 암몬왕 나하스가 방심을 했죠. 별로 거, 뭐 이거 뭐 내가 예상했던 대로 다 됐네. 그러니까 어떻게 편하게 누워서 있었을 거 아니에요. 주둔지에서. 그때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반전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십일 절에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을 치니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이 베섹에서 이 야베스까지는요, 지금 여기 하는 그 야베스까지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빠른 사람은 정말 몇 시간 안에 금방 주파할 수 있고, 어, 많이 걸려요. 다섯, 네, 오, 다섯 시, 뭐, 오 내지 여섯 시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저녁에 출발을 해서 아침에 가서 그들을 완전히 기습을 하죠. 그래갖고 완벽한 승리를 거둡니다. 이제 뭐예요? 진짜 왕이 된 거예요.
그 사람은 이 어떤 말보다도 우리가 정말 예수 믿는다는 거 있잖아요. 우리 말보다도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게 뭐예요? 예수 믿는 삶을 살아야 돼요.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우리가 성경을 아무리 갖고 다닌다 하더라도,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 하더라도, 우리가 예수 믿는 삶을 보여주지 않으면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예수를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봐요. 우리는 있잖아요. 사람을 보이려고 이 땅에 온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우리가 안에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그 성령께서 흐르는 생수를 누군가에게 보내주기, 흘러보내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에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뭐예요? 사람들은 우리를 가리켜 뭐냐면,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리스도인이야. 저 사람 참 고상해. 저 사람 참 괜찮아. 좀 정말 저 사람 세상의 소금과 빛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비로소 왕이 되니까 뭐라고 했냐면 십이 절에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냐 한 자가 누구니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그 비류들, 어떤 사람들이 얘기했잖아. 아, 뭐 그거, 그거 우리를 어떻게 구해? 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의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뭐라고 얘기냐면 십삼 절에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이날은 절대 사람을 죽여서, 왜? 이 승리가 누구에게부터 왔어요? 하나님께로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만 하더라도 사울이 굉장히 건강한 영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승리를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께로 왔다는 걸 분명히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인생이 누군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정말 상상하지 못할 지역에 이른다, 그런 위치에 오른다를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이것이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는 걸 우리가 알고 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찬송이 돼야 된다는 거지. 아, 이거 내가 잘나서 그래. 내가 나나 하니까 교회가 나나 하니까 이렇지라는 그런 마음을 절대 가지면 안 돼요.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건 뭐예요? 에스더에게 했듯이 내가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이유는 바로 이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찬송이 되는 삶을 살라고 하나님께서 이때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죠. 결국 그래서 그들은 길갈에 가서 나라를 세웁니다. 이 길갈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에요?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할례를 행한 곳이 길갈입니다. 또 그리고 사실 그 길갈은 여호수아의 본진이 있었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길갈이야말로 또 이스라 또 사, 사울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 그 제비를 뽑아서 왕으로 사람들에게 공식적으로 인정했던 곳이 바로 길갈이라는 곳이죠. 그곳에 가서 드디어 이 나라를 이제 바르게 세우게 되고 사람들 모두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라고 하고 오늘 새벽은 마칩니다. 말씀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위에 너무나 모든 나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부럽죠. 그런데 여러분이 보는 그 부러움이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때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것이 모든 나라가 늘 언제나 좋은 것이 아니에요. 나쁜 때도 있고 그들은 때에 따라 그저 그냥 저절로 없어질 때도 있어요. 이럴 때 우리가 그것 잘 되는 것 그 순간을 보고 우리가 부러워한다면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언제나 어제나 오늘나 영원히 미래 가운데 사랑하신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이 볼 때 얼마나 마음이 섭섭하겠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고 우리는 그분의 영원함에 잇대어 있는 그분과 그 영원함에 그분에 이어져 있는 우리라는 존재라는 걸 깨닫고 잠시의 어려움과 환난이 여러분과 여러분을 약간은 남과의 비교를 통해서 나는 예수 믿는데도 이런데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지라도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복되게 하실 뿐만 여러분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복 주시는 분, 사랑하는 분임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통로로서 여러분 세우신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삶을 누리시기를 그리고 세상 가운데 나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오늘도 아버지 주님, 주님의 택하심의 은혜, 하나님의 내게 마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은혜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고자 합니다. 머리로만 아니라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누구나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드러낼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동행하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구 장입니다. 주 날개 내가 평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그는 영원 영원히 거기서 살. 삼 절입니다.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